최근 가수 황영웅이 과거의 논란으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의 과거 행동을 크게 문제 삼고 있지만 다른 이들은 그의 잘못을 과도하게 부풀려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 팬은 황영웅이 과거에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소문이 사실 확인 없이 퍼져나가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이러한 마녀사냥은 부당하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황영웅은 과거 고복수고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고 상금 1,000만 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돈을 자신의 욕심보다는 다른 이들을 돕는 데 사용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는 단순한 옷차림을 유지하며 상금으로 자신에게 맛있는 것을 사기보다는 필요한 사람들에게 돈을 나눠줬습니다. 그의 이러한 선행은 그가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을 이해하고 돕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진 황영웅에 대해 한 팬은 그의 과거 행동을 덮어달라는 것이 아니라 황영웅의 따뜻한 성격과 선행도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잘못은 꾸짖되 확인되지 않은 소문으로 한 사람을 극단적인 상황으로 몰아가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황영웅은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며 자숙의 시간을 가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복귀를 기다리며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그에 대한 대중의 다양한 시각은 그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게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